한대부고 기출 함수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함수 문제 십 번 이차 함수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일에 대하여 도형 절대값 y는 f 절대값 x와 y는 k의 교점의 개수를 지케이라고 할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문제에서 교점의 개수라는 얘기가 나오면 교점의 개수는 자, 굳이 교점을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즉 교점의, 교점이라는 건 만나는 점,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우리는 찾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두 그래프를 그립니다. 절대값 y는 f의 절대값 x. 자, 이건 절대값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따라서 자, 전체 그래프를, 기본 그래프를 그려주고, 자, 기본 그래프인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먼저 그릴게요. x가 일일 때 y는 일, 꼭지점 일, 일을 지나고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리고 이렇게 그래프의 위치관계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땐 y절편을 정확하게 표시를 해주는 게 좋아요. y절편은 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 그래프의 y는 에프엑스에 자, y와 x의 모두 절대값을 씌웠습니다. 그 얘기는 x와 y가 모두 플러스인 일사분면 그래프는 변동 없이 그대로, 자, 따라서 일사분면의 함수는 그대로 살리고 이것을 y축으로 대칭 한 번 더, 그리고 x축에 대하여 대칭. 이 빨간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자, y절편은 이와 마이너스 이, 그리고 일일 때 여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일 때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 절대값 그래프는 만들어졌어요. 이것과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건 y는 k의 교점, y는 k 어떤 그래프예요? x축에 평행한 그래프. 따라서 k가 마이너스 삼일 때 그때 교점의 개수가 g 마이너스 삼인데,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인 경우 마이너스 이보다 아래쪽 몇 개입니까? 네, 두 개. 그리고 k가 마이너스 이일 때 지 마이너스 이는 그려주시면 마이너스 이는 그, 어, y절편을 지나는 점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따라서 세 개. k가 마이너스 일일 때 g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은 두 점에서 접합니다. 따라서 두 개. 같은 방법대로 계속 만들어주면 k가 일일 때와 k가 이일 때, k가 삼일 때, 그때 지 원, 지 투, 지 삼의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 원은 일에서 만나는 점의 개수 몇 개? 두 개. 이는 이일 때 만나는 점의 개수 세 개. 삼은 삼일 때 만나는 점의 개수 두 개. 이것을 모두 더해 주었으면 좋겠다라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사 번 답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자, 합성함수에서 그래프로 연결되는 문제. 이 그래프로 연결되는 문제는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 이 문제는 없는 축의 좌표를 표현해주면 여러분은 이 문제를 굉장히 쉽게 풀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자, A와 y equal x가 만나면 이 값이 같기 때문에 여기가 A가 되겠죠. 지금 x축이 없기 때문에 x축을 채우겠습니다. B일 때 y equal x랑 만나는 x좌표가 B, C일 때 y equal x와 만나는 점은 C, D일 때 y equal x와 만나는 점은 D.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가지고 찾아봅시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F 합성, F 합성, F의 전체 역함수 D의 값을 구하라. 자, 그 얘기는 이 역함수를 풀어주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가장 오른쪽 것부터 F 역함수 D의 값, 즉 y가 D일 때 에프엑스와 만날 때의 x값을 찾아라. 찾으셨죠? C. 그리고 그 다음 F 역함수 C, y가 C일 때 에프엑스와 만나는 x좌표, 이것은 B. 따라서 F 역함수 B는 y가 B일 때 그래프와 만나는 x좌표. 따라서 이것은 A, 즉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십사 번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기. 자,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기. 자, 그 전에 설명을 해놨는데 여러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자꾸만 헷갈리는 경향이 있어요. 이건 연습을 많이 해놓으셔야 돼요. 지금 기, 계속적인 기출문제에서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기는 문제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잘 보도록 하세요. 자, 지금 합성함수는 누구를 먼저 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F합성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선 누굴 먼저 했습니까? 지엑스를 먼저 적용을 시켰습니다. 즉, 처음에 들어가는 x의 범위는 G함수의 범위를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G함수는 자, 일, 영부터 일까지의 그래프와 자, 일부터 이까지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종류의 그래프를 지금 붙여놓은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은 영부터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의 범위를 자, 구분해 놓고 시작합니다. 그럼 영부터 일 사이에 있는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이번엔 지엑스의 F, 영부터 일 사이에 지엑스의 F값이 F의 X값이 됩니다. 자, 지엑스의 Y값, 다시 지엑스의 Y값의 변화를 보세요. Y값이 영일 때 지엑스는 일에서 일일 때 영까지, 즉 영일 때 합성을 넣으면 그때 지엑스는 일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넣어주면 일일 때, 즉 에프엑스의 일 값이 찍히겠죠. 이가 찍히고 이것이 점점 자, 작은 자, y 값이 점점 점점 작아집니다. 그 작아지는 값을 대입해주면 쭉 이렇게 따라오게 될 거예요. 보이세요? 자, 일일 때 대입했고 그보다 작은 값을 대입하면 이보다 조금 작은 값, 조금 작은 값, 즉 이 그래프를 따라서 쭉 따라오겠죠. 따라서 일일 땐 영이고 영일 땐 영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러면 일부터 이까지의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일부터 이까지의 그래프. 자, 일부터 이까지의 지엑스의 함수값의 변화를 보면 영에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변하겠죠. 영부터 이까지의 함수값을 지금 에프엑스에다가 쭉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 영일 때 얼마? 영에서 시작. 영에서 시작. 쭉 넣어주면 지속적으로 증가하다가 쭉 증가하다가 한 반 정도 됐을 때 자, 이라는 상수함수로 바뀝니다. 여기는 그럼 일과 이분의 일, 즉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즉 이것이 바로 F 합성 지엑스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삼 번 이렇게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십육 번 함수 에프엑스가 자, 식이 두 개로 나눠졌죠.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와 이보다 크다의 범위로 나눠졌는데 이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자, 이건 뭐에 대한 정보를 준 걸까요? 물론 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에이치엑스는 네, x제곱으로 시작하는 이차 함수가 된다 이렇게 줄 수도 있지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주, 준 이유는 아래로 볼록이라고 그래프의 개형을 준 거나 마찬가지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럼 그 우리 계속 한번 볼게요. F 합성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 합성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킵니다. 자, 이때 에이치 오의 최대값, 이건 아마 오가 아닐 거예요. 이건 여러분 학교에서도 선생님이 이거는 오타라고 고치라고 하셨을 것 같은데 에이치엑스의 최소값을 구하세요가 맞는 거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엑스의 최소값을 구하라. 여러분 복잡해 보이지만 자, 방정식이나 부등식에서 합성은 가장 바깥쪽 것 먼저 바깥쪽 거 먼저 차근차근 들어가 주시면 돼요. 안이 아무리 복잡해도 상관없어요. 이 안이 무엇이 됐던 자, 무엇이 됐던 F 네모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이 네모의 범위를 찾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F 무언가를 넣었더니 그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자, 그러면 그 F, 에이치엑스를 넣으면 보세요. 에프에이치엑스는 자, 식이 두 개로 나눠질 거예요. 사 마이너스 이 절대값 에이치엑스 단 에이치엑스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때와 또 하나 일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삼 이것은 에이치엑스가 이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따라서 이때 자, 여기에서 자, 식으로 뽑아야 되는 영보다 작거나로 뽑아야 되는 건 두 개가 나옵니다. 첫 번째, 그럼 사 마이너스 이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여러분은 에이치엑스의 범위를 먼저 찾을 수가 있어요. 에이치엑스는 마이너스 사, 절대값 에이치엑스는 이보다 크거나 같다. 즉 에이치엑스가 자, 절대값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건 큰 거보단 크던지 또는 마이, 작은 거보다 항상 작던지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에이치엑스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일 때를 얘기해야 됩니다. 따라서 자, 공통 범위를 찾아주면 에이치엑스는 이가 되던지 이쪽에서 자, 또는 에이치엑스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던지 자, 이걸 성립해야 돼요. 자, 그리고 그 두 번째 식, 두 번째 식에선 에이치엑스가 이보다 크다일 때 자, 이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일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절대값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삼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일, 어, 플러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삼이 여기까지 마이너스 일이 자, 마이너스 일보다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삼이 작거나 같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따라서 에이치엑스는 이보다 작거나 같던지 또는 에이치엑스는 사보다 크거나 같던지 될 텐데, 자, 우리가 찾는 범위는 에이치엑스가 이보다 크다일 때, 따라서 앞에 나온 이보다 작거나 같다에선 공통 범위가 없고, 즉 여기서 나온 건 에이치엑스는 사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모든 실수 에프엑스에, x에 대하여 에이치엑스의 범위가 나와요. 에이치엑스의 범위는, 자, 에이치엑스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던지 또는 이던지 아니면 에이치엑스는 사보다 크거나 같겠습니다. 이때 에이치엑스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자, 에이치엑스는 아래로 볼록이라고 얘기했죠? 아래로 볼록 함수인데 마이너스 이보다 항상 작을 수가 있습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이렇게 작으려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 따라서 이것은 불가. 자, 이차 함수가 항상 모든 실수에 대하여 항상 어떤 특정 이 값이다. 이것도 불가. 아래로 볼록이 항상 사보다 크거나 같다. 즉 y equal 사보다 뭐 예를 들면 x축이고 y equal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건 가능하겠죠? 따라서 이때의 최소값은 사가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음 서술형 삼 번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 엑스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x보다 오보다, x가 오보다 작을 때, 오보다 크거나 같을 땐 이렇게 되는데, 에프엑스 제곱은 에프엑스 곱하기 f 역함수 x. 여러분, 이건 합성함수가 아니라 곱하기예요. 자, 그럼 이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의 값을 구하세요. 에프엑스의 제곱, 여러분 곱하기라고 하고 에프엑스를 만족시킨다. 우리 방, 크게 방정식으로 생각하세요. 그러면 에프엑스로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첫 번째 케이스 에프엑스가 영이 되거나 두 번째 케이스 에프엑스 equal f 역함수 x가 되는 x값을 찾아라. 자, 그러면 두 가지 범위로, 자, 두 가지 케이스로 해서 들어갈게요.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영이 되는 에프엑스 값, 즉 여기 에프엑스는 두 개의 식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분의 일 엑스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영이 될 수 있습니다. 단 x는 오보다 작은 값이어야만 성, 이게 성립이 될 거예요. 따라서 x는 얼마? 삼. 아, 이거 답 됐죠? 자, 그 밑에 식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일이 영이 될 때, 이때는 단 x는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자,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따라서 이분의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십구 마이너스 사십사, 즉 이분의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자, 이렇게 되셨죠? 단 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때의 x의 근은 이분의 칠 플러스 루트 오가 됩니다. 됐습니까? 자, 두 번째, 이번엔 에프엑스와 f역함수 x가 같게 된다. 이건 무슨 뜻인가요? 에프엑스와 x가 같은, 즉 에프엑스와 x가 만나는 점의 좌표가 바로 실수, 자, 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에프엑스와 따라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두 가지 범위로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x가 되는 x값, 단 x는 오보다 작은 걸 고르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분의 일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즉 x는 마이너스 삼, 오보다 작아야 하니까 됐네요. 자, 두 번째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일 이퀄 영, 십일이 y equal x와 만날 때 단 x는 오보다 크거나 같다. 그때 x값을 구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일 이퀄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역시 근은 근의 공식으로 들어갈게요. 이분의 어, 짝수근의 공식으로 들어가주면 이분의 사 플러스 마이너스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이십, 즉 이분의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되는데 오보다 크거나 같은 걸 골라야 해요. 따라서 오보다 크거나 같기 위해서는 음, 마이너스는 불가능하겠죠? 사 플러스 루트 오는 무엇보다 큽니까? 네, 육보다 큽니다. 루트 오가 이보다 크기 때문에 이것은 육보다 클 거예요. 즉 이로 나눠주면 이분의 사 플러스 루트 오는 얘는 삼보다 큰 값이지만 이것은 사보다는, 사보다는 작은 값이 되겠다. 따라서 여기선 해가 없습니다. 이해되셨죠? 즉 나올 수 있는 답은 x equal 삼과 마이너스 삼과 이분의 칠 플러스 루트 오 이렇게 세 가지의 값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한대부고 함수 기출문제 풀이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